아, 오늘도 저는 서초동 대검찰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정치검찰 수뇌부 개자식들이 집무하는 곳이기도 하고요. 예, 건너편은 어김없이 대법원 알량한 판사 대법관들이 집무한 곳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건너편에는 정치검찰을 최전선에서 지휘했던 서초동 어, 서울지검 앞에, 그 뒤는 하얀 건물이 바로 서울고등검찰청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제 그 서울지검 앞에 들어가는 길목에는, 법원으로 들어가는 길목에는 우리 소나무당 깃발이 힘차게, 아니, 피시, 현수막이 열심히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고, 바로 우리 주변 앞에는 일 인 시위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판사검사 필요 없다, 에이아이로 대체하자, 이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어, 어제는 상당히 비가 많이 왔었는데 오늘은 그나마 햇빛이 쨍쨍, 그 다음에 오늘 낮에 온도가 이십사 도 정도로 어, 기상예보가 되어 있는 상태, 상태입니다. 어제는 비가 많이 왔었는데 어제 어, 상황보다도 오늘은 교통량이 훨씬 적습니다. 시간이 이 시간이면 벌써 출근이 완전히 종료된 시점이 아닌데 아무튼 간에 교통량이 상당히 적다라고 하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오늘은 매우 중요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 이유가 오늘 사월 이십삼일 오후 세 시 반에 사백삼 호 법정에서 우리 송영길 대, 어, 대표님 제이 차 공판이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사월 이일 날 재판에서는 이 정치검찰 이 똘마니 새끼들이 어, 두 가지로 얘기했잖아요. 하나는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다고 하는데 무슨 이건 개 풀 뜯어먹는 소리인지 모르겠습니다. 강아지들이 풀은 못 뜯어먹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아지 풀 뜯어먹는 소리를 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같이 함께 방청하고 있던 많은 사람들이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누가 보더라도 어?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서도 내놓으라 할 만한 양반이고 프랑스에서 자진 귀국해서 어, 검찰 수사에 임했던 사람인데 무슨 증거 인멸하고, 증거는 또 다 끝났어요.
증거인멸할 일도 없고, 예. 두 번째는 도주 우려는 더더욱 없고, 국회의원 무선까지 했던 양반이 무슨 도주 우려를 하고, 검찰이 수사를 통해서 압수수색을 통해서 모든 증거가 확보됐는데 무슨 놈의 도주 우려, 증거인멸, 참 가당치도 않는 소리를 나불거리는 검사 새끼들의 주둥아리를 보면 그냥 확 돌려차기로 해서 그냥 한 죽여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그작을 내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여기가 정확하게 행정구역적으로 보면 어, 서초구 반포대로 백오십칠이 되겠습니다. 예. 개자식들이 집무하는 곳. 예. 심우정까지, 심우정의 그 똘마니 새끼들서부터 해서 정치검찰을 양산하는 곳이기도 한 이런 곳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날씨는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재판의 결과가 잘 나와서, 예, 우리 송 대표님이 국민과 함께 이번 육삼 대선을 좀 진두지휘하고 또 필요하다면 출마 가능성도 있는 거니까요. 예, 그런 것까지 모두를 담아서 오늘 재판이 잘 되기를 염원하고 기원해 봅니다. 아, 참 답답합니다. 날씨는 좋고, 이 구치소 생활이라는 게 저도 이제 많은 한 삼 년, 사 년 정도 되는 구치소 생활을 해봤는데, 예, 구치소 생활이라는 게 참 따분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그 따분함을 달래기 위해서 책을 보고 운동을 하고 팔굽혀펴기를 하고 철장에 매달려서, 응? 또 운동도 하고 그러는데 참 무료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되면 면회도 안 되죠. 예, 더군다나 그러면 이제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불교를, 불교 예배가, 불교가 있고, 그 다음에 기독교가 있고 카톨릭이 있는데, 그 예배를 할 수는 있긴 있어요. 그런데 미결수는 잘, 미결수는 그 집회에 참여하지 못합니다. 기결수에 한해서만 가능한 거고. 아무튼 우리 대검구와 대검이 요즘에 참 개차반적인 활동들을, 아니, 개차반적인 그런 범, 판결과 검찰권 행사가 참 기가 막힙니다. 지견이라는 새끼 하는 짓거리하고 정치검찰 새끼들이 하는 짓거리하고 뭐가 틀리겠어요. 그러니까 법원이나 검찰이나 다 썩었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이번 대선을 통해서 이 썩어빠진 검찰, 법원, 이 모두를 다 소각장에 다 소각시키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어요. 예, 이런 미래 없는 나라에서 우리 자식 새끼들 어떻게 키우겠어요? 그럴 일도 없다라고 좀 생각되고, 아무튼 우리 송 대표님이 빨리 그 나와서 석방돼서 우리들과 함께, 소나무당과 함께, 소나무당 당원들과 함께 이 땅의 진정한 어, 민주시민과 함께 힘있는 육삼 대선을 같이 함께 치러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게 뭐 대검찰청이라고 했는데 저 대검찰청 뒤로는 말씀드렸잖아요. 예, 대법원이 있고요. 대법원의 건물은 저렇게 생겼습니다. 정면에서 보면 큰 대자로, 어, 큰 대자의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도 또 병신들 지랄, 비랄 섞어서 한다고 대검도 대, 대법원 바로 뒤에 자리를 차지한다고 주접을 떨어가지고 이렇게 또 의바리 같은 건물을 하나 지어서 대검이라고 개품 잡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검찰 새끼들 기소청으로 만들고 공소청으로 만들어서 검찰권 행사, 그동안에 선배들이 얼마나 많은 짓거리를, 사건을 조작하고 없는 죄 덮고 있, 아, 있는 죄 덮고 없는 죄 만들고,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희생을 당했습니까? 다시는 그런 검찰권 행사가 국민들의 폐악질로 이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들이 똑바로 정신 차리고, 이번에 봤잖아요. 윤석열 검찰 정권이 어떤 개짓거리를 했는지, 또다시 그런 개짓거리를 어, 만들어 가지 않으려고 한다면 반드시 예, 이번에는 구태를 청산하고 새로운 세상으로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가는 그런 정치 여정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아무튼 지금 현재 저는 일곱 시 넘어서 와서 지금 현재 여덟 시가 지금 다 돼가는데, 썩어빠진 대검찰청 해체와 함께 검사들의 폐악질을 막아내고 새로운 정부 수립을 고대하면서, 그리고 우리 송 대표 오늘 이번 주 중으로 우리 송 대표가 출소해서 양심 있는 국민과 우리 소나무당과 함께 힘있는 정치 여정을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송 대표 오늘 세 시 반 재판 일정에 맞춰서 어, 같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시 외쳐봅니다. 사법폭력 정치검찰 탄핵한다. 돈봉투 무죄, 삼자 뇌물죄 무죄. 정치검찰은 송영길 탄압을 중단하고 즉시 석방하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